새벽 아주 늦은 시간, 서울에서 혼자 자취를 하는 여성은 누군가 비밀번호를 치고 문을 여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는 누군가 소름끼치는 표정으로 들어오려 하는데 대체 그녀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누구세요?
SNS의 발달과 치솟는 물가로 인해 편하게 개인 간 상호거래를 위해 만들어진 중고거래 앱. 하루에도 수십만 건 이상이 등록이 되고 거래가 이루어지며 우리 일상 깊숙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드렸잖아요. 150각 사각 배수구. 아니, 도면에도 나와 있잖아요. 근데 이거 뭐예요, 일자 배수구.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타일같이 싹 발라놓고.
서울에서 번듯한 직장을 가진 수연은 건설 현장과 회사의 중간에서 온갖 스트레스를 견뎌내며 열심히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혹시 화장실도 이래놓으신 거 아니죠? 이거 내일까지 수정 안 해놓으면 우리 다 죽는 거예요.
배수구 하나 가지고 죽네 어쩌네. 꼭 그런 말을 해야 돼? 젊은 아가씨가 말이야.
나 회사 잘리면 아저씨가 취직시켜 주실 거예요? 네! 제가 몇 번이나 얘기했고요. 도면에 체크까지 다 해줬는데요.
시공할 때는 뭐 하고 있었는데?
아, 이상하고 그래, 그게.
그녀는 얼마 전 이사를 끝마친 상태였는데 애용하던 세탁기가 고장이 나버리고 말았죠.
야, 너 아직 죽으면 안 된다.
요즘 뭐 중고 사이트 어플 좋아. 나도 전자레인지 중고로 하나 샀는데 멀쩡해, 좋아.
그렇게 수연은 동료가 알려준 중고거래
진짜 얼마 주고 샀는데?
20만 원짜리 5만 원.
앱을 다운받고 조금씩 아이쇼핑을 해보기 시작하죠. 수많은 물건들이 있었고 그 중에선 일반인이 아닌 의문의 범죄자 역시 다음 타겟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중고월드 배송 접수 왔는데요. 통장 문에다 붙이고 갑니다.
그렇게 며칠의 시간을 좋은 매물을 찾아다니던 수연은 수리비보다 무려 20만원이나 저렴한 30만원짜리의 더 괜찮은 세탁기를 발견하게 되죠.
14kg. 이민 때문에 30. 이거 괜찮네. 괜찮네, 괜찮네.
이 사람은 거래 내역도 깔끔했고 매너 거래 수치도 높았기에 바로 판매자에게 연락을 보내게 됐고
아, 이거 벌써 팔린 거 아니야? 아, 네네, 일단 알겠습니다.
인증사진까지 확인한 그녀는 새로운 세탁기를 받게 됩니다.
저 지금 가고 있으니까 가서 말씀드릴게요.
하지만 그녀가 받은 세탁기는 겉에만 멀쩡한 그야말로 쓰레기였고,
에이, 고장난 거네.
네? 아, 네, 다시 한 번만 봐주세요.
아이, 방금 뺐다 꽂았잖아요. 전원이 안 들어와. 아, 요새 중고거래에 이런 사기꾼들 많아요. 고장난 거 보내놓고 발뺌하고.
와, 나 이런 십장생이.
그제서야 자신이 사기를 당했다는 사실을 깨달은 수연.
아이씨.
치밀어 오르는 배신감에 중고거래 사이트에 들어가 판매자의 아이디를 찾아보지만 그는 탈퇴를 한 듯 정보가 전부 사라져 있었죠.
뭐야 이거? 아이디도 없어?
그녀는 이것저것 검색을 통해 판매자와 주고받았던 정보를 사기 피해 방지 사이트에 검색을 해보지만 어느 것도 등록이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아이씨.
하는 수 없이 그녀는 최소한의 정보를 들고 경찰서를 방문하게 되는데요.
어디 간 거야? 잡는데 얼마나 걸려요?
요즘 이런 사건들이 많아가지고요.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습니다.
저 눈 뜨고 30만 원 날아갔어요.
예, 저희도 웬만하면 빨리 수사하려고 하는데 먼저 접수된 사건들이 좀 많아가지고요.
저기요. 이게 어제 오늘 딱 이틀 동안 접수된 사건들이거든요. 보이스피싱, 인터넷 상거래 사기, 노원구에서만 100건이 넘습니다. 100건이.
하루에도 수천 건의 사건 사고가 접수되는 경찰서, 매우 바쁘다는 건 잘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경찰의 대응에 배신감을 느낀 채 집에서 한참이나 떨어진 세탁방에서 빨래를 하고 다시 집으로 올라가던 수연은 들고 가던 봉투가 터져 빨래가 모두 더러운 땅에 떨어지게 되고 심지어 지나가던 학생에게까지 이런 모습을 보이게 되자 다시금 너무나 큰 분노가 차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저희도 뭐 권성으로 수사하고 그러지 않거든요. 일단 댁으로 돌아가 계시면 저희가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범인을 찾아야겠다고 생각을 했죠. 경찰의 수사가 약하다는 점을 이용하여 그는 분명 똑같은 짓을 할 거란 확신이 있었기에 며칠을 퇴근하자마자 중고거래 사이트를 방문하여 수시로 게시물들을 확인하기 시작한 결과
이민 때문에 급처.
그녀의 눈에 띈 수상한 게시물 한 건.
배송비 구매자 부담 14kg. 이민 때문에 급처. 어? 너 다 걸렸어.
작성자의 말투와 적힌 내용, 동네까지 똑같이 적힌 글을 발견하게 됩니다.
뭐야 이거 왜 복사가 안 돼? 뭐야 이거 사진이야? 와, 이러니까 검색이 안 되지. 와, 이놈 잔대가리 엄청 굴렸네.
수연은 댓글을 통해 그와 절대 거래하지 말라는 글을 작성하게 되는데요. 잠시 후 그녀에게 한 통의 메시지가 도착하게 되고
웃기고 있네.
그건 세탁기남의 말도 안 되는 인생 공부 드립. 그걸 본 수연은 더욱 짜증이 나기 시작하여 그와 톡으로 언쟁을 벌이게 됩니다.
뭐 좋아하시네. 하나도 안 무섭거든요, 이 새끼야.
하고 싶은 말을 모두 쏟아내고 나니 답장이 없는 남자. 말싸움도 이겼겠다. 이제 잡히기만을 기다리며 다시 일상으로 돌아온 수연은 조금씩 이상한 일들을 겪게 됩니다.
사진 찍는 거야? 맛있어 보인다. 잠깐만. 네, 장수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무료 나눔 때문에 전화드렸는데요.
네, 뭐라고요?
무료 나눔이요.
전화 잘못 거셨습니다. 이거 좀 먹어봐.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 무료 나눔 올리셨죠?
아니, 무슨 무료 나눔이요?
그거 세탁기 무료 나눔 올리신 거 아니에요?
뭔데?
그거 보고 전화드린 건데.
세탁기요?
네.
아닙니다.
누군가 자신의 전화번호를 이용해 무료 나눔을 한다는 글을 작성하고 업무에 큰 지장을 줄 정도로 전화폭탄을 받은 수연. 녀석의 광기는 이제 첫 발걸음을 뗀 것뿐이었죠. 퇴근하고 집에 돌아온 그녀는 극도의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는데 누군가 계속해서 벨을 눌렀고
5분만 누워있다, 진짜.
치킨이요.
치킨 안 시켰어요.
여기 네오빌 302호 맞죠? 치킨 시키셨는데요?
안 시켰다고요.
아니, 302호 치킨 시키셨다니까요.
배달을 시키지도 않았는데 배달기사들이 도착하기 시작합니다.
아, 진짜. 아니, 저 안 시켰는데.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현금이세요? 카드세요?
아니, 저 안 시켰다니까요, 치킨.
010-3348-4982 아니세요?
아니, 제 번호는 맞는데 저는 안 시켰는데.
심지어 한 명이 아니라 계속해서 후결제로 주문한 음식들이 도착하기 시작했죠.
뭐예요?
302호 피자 5판이요.
매일매일 진화하는 녀석의 도가 넘는 장난질. 결국 수연은 다시 경찰서를 찾아가 사건 접수를 하는데
아, 이게요. 지난번에 신고하신 거랑 동일인이라는 증거가 없어가지고 이게 별건 수사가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요?
용의자를 특정할 수 없다는 이유로 다시 또 새로운 사건으로 접수를 해야 한다는
사건 접수 따로 하시고 별도로 수사해.
그럼 또 기다리라고요?
이상한 소리를 듣게 됩니다.
아니 딱 봐도 같은 놈인데 왜요?
이런 게 걔들 수법이에요, 이거요. 이런 걸로 보복해서 나가 떨어지게 하는 거. 아니, 그러니까 수사를 맡겨놓으시지. 왜 불 쑤셔가지고.
그럼 계속 당하라고요?
폭발 직전에 그녀 앞에 나타난 건 형사 주철호였죠.
네?
내 전화번호.
그는 노련한 베테랑답게 자신이 직접 나서서
그게 다예요?
아, 그럼요.
수연의 분노를 가라앉혀 주었죠.
저희가 최대한 빨리.
빨리 좀 부탁드릴게요.
예, 걱정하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네가 현장 나가? 내가 나가지. 왜 네가 나서?
죄송합니다. 좀 급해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요.
아이씨, 돌겠네.
신고를 하고 집에 돌아온 수연은 자신이 현관문에 붙여뒀던 종이가 사라져 있는 걸 발견합니다. 분명 녀석이 왔다 간 걸로 보였고 그녀는 당장 형사와 함께 1층 CCTV를 확인해 보는데
아니, CCTV가 이거밖에 없어요?
여기 사장님이 바깥 현관하고 주차장에만 설치하라고 하셔가지고.
아, 그게 돈 때문이 아니라 사람들이 싫어해요. 자기들 사생활 노출된다고.
관리비를 아끼기 위해 CCTV를 대충 설치해둔 관리인과
사장님, 지금 집에 누가 왔다 갔다니까요.
아니, 저희 근데 사실요. 종이 좀 뗐다고 우리가 수사하기도 어렵거든요.
녀석의 의도가 명확히 보임에도 종이를 뗀 걸로 처벌할 수 없다는 애매하게 짜증나는 상황의 콜라보. 이 와중에도 끊임없이 배달기사들은 도착하였고
알겠습니다. 저희가 관내에 있는 음식점들한테 전화해서 어느 정도는 좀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장난 전화예요. 돌아가세요. 나 경찰이에요.
결국 그녀는 휴대폰 번호도 바꾸고 이사 온 지 한 달도 채 안 된 집에서
그 방법밖에 없다.
나 이사 온 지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또 이사를 가야겠다는 진지한 고민을 하고 있었죠.
야, 저거 그대로 들고 나가면 되겠네. 짐 안 풀기를 너무 잘했다.
이씨 언니 얄미워.
그러던 그날 저녁 누군가 현관문의 비밀번호를 치고 들어오는데 다행히 불안했던 그녀가 이중 잠금 장치를 걸어둬서 열리지 않았지만 문틈 사이로 소름 끼치는 눈빛을 번뜩이는 남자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꺼내는데
저 연락받고 왔습니다.
중고거래 앱에서 30만원 사기를 당했을 뿐인데 그녀를 타겟으로 삼은 녀석과의 소름 끼치고 무서운 공포는 어떻게 전개될까요? 이 영화는 오는 30일에 개봉 예정인 신작 영화 타겟입니다. 신혜선, 김성균 배우가 주연을 맡은 스릴러 영화인데요. 우리 일상에서 흔히 접하는 중고거래 앱에서 영화의 제목처럼 살인마의 타겟이 된 수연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중고거래의 경우 안전한 거래를 위하여 상호간의 신상정보를 비롯 집주소 등 개인정보를 쉽게 전달해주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발생하게 되는 문제점과 중고거래 사기의 특성상 경찰의 개입이 다소 소극적일 수밖에
구체적인 혐의가 있어야 결재가 납니다.
그러니까 계속 이러고 살라고요?
없는 점을 이용, 우리 생활에 깊숙이 들어온 익숙한 소재의 신선한 스릴러 영화입니다. 특히나 초반에 수연을 괴롭히던 녀석의 장난이 학생들 수준의 장난에서 시작되었지만 점점 끔찍해지고 엄청나게 소름끼치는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하며 관객들로 하여금 조금씩 차오르는 공포의 단계를 느낄 수 있게 만들어주죠.
무슨 소리?
생활 연기를 너무 잘해준 신혜선 배우와 말하면 입 아플 정도로 영화의 흥행을 좌우하며 믿고 보는 김성균 배우의 열연으로 영화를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도 범인이 누군지 추리하는 재미 역시 쏠쏠하리라 생각이 듭니다.
권성훈 수사하고 누군지 알거든요.
올여름 다소 공포 영화들의 개봉이 적어 더욱 아쉬웠던 여름 막바지에 오랜만에 한국 스릴러 특유의 시원한 분위기를 느끼며 가족이나 친구 혹은 애인과 같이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영화 타겟이었습니다.
범인 얼굴을 아는 사람이 나밖에 없잖아요.